콜이 잡혔는데요. 콜을 띄운 게 없다고 합니다. 지금 상차지 600m 남았는데 접수를 취소했다고 합니다. 드디어 첫 콜을 잡았습니다. 와. 그리고 오늘 정산을, 지금 시간은 7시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 일정은 충북에서 탕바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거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충북에서도 음성, 진천, 충주 요 세 군데로 한해서 탕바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충주, 제천, 괴산 뭐 이런 데로 가면 일이 많이 없어요. <laughs> 원래는 오늘 경기도로 올라가서 조금 돌아다니다가 내려오려고 했는데 금요일이라 내일 또 회사가 쉬잖아요. 그래서 복귀짐 잡기가 요즘은 좀 더 힘이 들고 약간 겁이 나서 평소에 궁금했었던 충북에서도 탕바리가 가능할까? 뭐 이런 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어플을 두 개 쓰고 있는데요. 원콜이라는 어플에는 상차지는 20km, 제 위치 20km, 하차지는 청주, 음성, 진천, 그리고 최소 운임은 4만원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24시라는 어플인데 여기에도 상차지는 제 위치 기준 15km, 하차지는 음성, 진천, 청주 이렇게 세 군데 맞췄고요. 똑같이 최소 운임은 4만원으로 해놨습니다. 아무리 탕바리라도 왠지 그런 게 있더라고요. 4만원 미만은 좀 하기가 싫어서, 그래서 탕바리 할 때 어지간하지 않으면 4만원 이하로는 잘 안 하는 편이긴 합니다. 저는 지금 시간은 9시 35분이고요. 괜찮아 보이는 콜이 있었는데 망설이다가 놓쳐버렸네요. 그리고 지금은 콜을 잡고 움직이는 건 아니고요. 제가 매일 충주에서 콜을 잡잖아요. 근데 충주에서는 콜이 사실 잘 안 뜹니다. 심할 때는 전국으로 해놓고 반경 20km 했는데 아무것도 없을 때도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음성 IC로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래도 그쪽이 콜이 많이 뜨다 보니까 굳이 음성 IC로 넘어가는 이유는 제가 예전에 이런 생각을 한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제가 회사를 운영을 하고 물동량이 좀 나오는 회사라면 IC 근처에 회사를 차리지 않을까. 그래서 언젠가 한번 충북에서 탕바리만 하는 날이 오면 IC 근처에서 짱 박혀 있다 보면은 콜이 많이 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오늘 한번 넘어가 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가득 넣어주세요. 원래 기름 넣고 음성 IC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저기가 주차하기도 편해 보이고 그냥 저기서 대기해야 되겠습니다. 멀리 가면 갈수록 공차거리가 길어져서 그래도 이 정도 오면은 충분하지 않을까요?
여기는 왔다 갔다 하면서 기름만 넣어봤지 여기 뒤편으로 와본 적은 없는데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주차를 하고 기다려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콜이 뜰까요? 그래도 충주보단 낫겠지. 네, 지금은 10시 15분이고요. 아직 첫 콜을 못 잡았습니다. 24시 어플에도 상차지를 제 위치 반경 15km 해놨던 거를 20km로 바꿨고요. 콜이 없네요. 사장님, 콜이 잡혔는데 콜을 띄운 게 없다고 하시면은 네, 그냥 콜 빼주세요.
아, 저도 지금 이 24시 콜을 하고 있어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네, 방금 같은 경우에는 콜이 잡혔는데요. 콜을 띄운 게 없다고 합니다. 전화 받으신 분이 사장님이신데 직원이 띄운 것 같다. 근데 콜을 띄운 게 없다. 그래서 느낌이 좀 싸해가지고 콜을 빼달라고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플을 두 개 쓰고 있는데요. 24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터치 배차라고 자동 배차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차지를 정해 놓으면은 거기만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못 보는데 원콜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일반 배차에 이렇게 뭐 전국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제가 자동 배차 걸어 놓은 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원콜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이렇게 떠 있는 콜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별 메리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도 안 잡는 콜이라 이유가 있겠죠. 단가 맞는 콜들은 뜨자마자 그냥 바로 없어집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충북 음성에서 경기 안산으로 가는 건데요. 거리가 100km 정도 됩니다. 근데 4만원 독차예요. 이거 혼적을 잘못 올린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것까지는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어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콜 양은 24시 콜이 조금 더 많기는 해요. 근데 수도권에서는 원콜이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어쩔 때 보면 같은 콜이 두 군데 다 떠요. 어쩔 때는 24시 콜에 먼저 올리는 주선사가 있고 또 어쩔 때는 원콜에 먼저 올리는 주선사가 있고, 저는 사실 원콜을 조금 더 좋아하긴 합니다. 24시에 비해 원콜이 관리를 좀 더 잘해요. 원콜을 쓰면은 처음에 채팅방 링크를 하나 주는데 거기서 이제 다른 분들한테 도움도 많이 받았고 또 이상한 콜이나 문제가 있어서 채팅방에 글을 남기면 바로바로 처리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놀랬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콜이 조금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지방에서 용달하는 사람은 사실 하나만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콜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둘 다 쓰고 있긴 한데 지금은 잘 안 가고 있긴 한데 가끔 부산, 울산, 경남 이런 데에서 고립이 됐을 때 그럴 때 한 번씩 원콜이 살려주거든요. 아니면은 수도권에서도 복귀짐을 못 잡고 있을 때 원콜이 많이 살려줍니다. 그 정도만 해도 이용가치가 충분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원콜이 저한테 딱히 뭐 해준 거 뭐 이런 거는 없는데요. <laughs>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해요. 근데 제가 뭐 그런 거 참여도 잘 안 하는 편이기도 하고, 봐도 좀 건성으로 넘기고 뭐 이런 편이긴 한데, 그래도 그런 것들을 한다는 점에서, 그리고 또 채팅방에서 사람들의 뭐 고충을 좀 많이 해결해 주는 편이기도 하고, 사실 이게 혼자 일하다 보니까 누구한테 뭐 따뜻한 말 듣기도 어렵고 이렇긴 한데, 가끔씩 채팅방에 관계자분들이 좋은 말씀을 많이 남겨주시거든요. 그런 거 보면 또 위안도 되고, 그래서 애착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원콜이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아, 근데 콜을 못 잡고 있으니까 점점 파이팅이 떨어지고 있네요. 지금 시간은 10시 38분인데요. 독촉 전화 좀 돌려야 되겠습니다. 너무 아침부터 돈 달라고 전화하면, 물론 저도 30일 넘게 입금을 못 받고 있는 제가 더 기분이 나쁘지만, 전화 받는 사람 입장에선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뭐 아침부터 돈 달라는 전화 하냐고 그런 느낌도 있고, 원래는 뭐 11시 아니면은 오후쯤 요때 전화를 드리긴 한데, 뭐 지금 콜도 없고 독촉 전화를 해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용달인데요.
차량 번호 어떻게 되실까요? 잠시만요.
3월 8일 운송건입니다. 요거 지난주에 입금 오늘이요?
결제 올려 처리해 드릴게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뭐 전화 걸자마자 차량 번호부터 물어보네요.
여보세요?
3월 14일 운송건 확인 좀 부탁드리려고요.
아, 그래요. 오늘 해드릴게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 네. 제가 입금부서 연락처 하나 보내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입니다. 네네, 오늘 입금 들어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말일에 들어갈 겁니다.
말일이요?
예, 예.
뭐지? 3월 18일 건데요?
예, 예, 예. 말일에 들어갈 거예요.
말일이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킹입니다.
입금 확인 좀 부탁드리려고요.
결제 올릴게요.
언제 입금되나요?
오늘 가상계좌로 들어갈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독촉 전화를 다 돌렸고요. 뭐 다들 입금은 뭐 오늘 해준다, 바로 해준다 이렇게 얘기는 하네요. 한 군데 빼고 아, 말일날 입금해준다는 거기. 그리고 그 와중에 콜이 잡혀가지고요. 상차지가 2km 거리라. 근데 요게 또 뭐 조수석짐 휴대폰 하나라네요. 일단 그거를 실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상차지 600m 남았는데 전화가 왔어요. 상차지에서 접수를 취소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콜 잡은 지 4분도 안 되고 운행 거리가 뭐 1km 정도 운행해서 회차비를 요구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그냥 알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고요. 2시간 동안 앉아 있었더니 이제 허리가 또 아프네요. 시간이 좀 애매한데 일단 30분 내로 콜을 못 잡으면 1시까지는 콜이 없을 것 같고요. 일단 허리가 아프니까 좀 누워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양지 바른 곳에 누웠고요. 아, 그냥 수도권 올라갈 걸 그랬나? 사실 올라가는 거 잡기에는 지금도 늦진 않았는데 그래도 마음먹은 거 좀 더 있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11시 46분이고요. 오전 탕바리는 틀려 먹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짜잔! 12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1시까지는 콜이 없다고 봐야 되고요. 어차피 틀려 먹은 거 점심이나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네, 지금 막 점심을 먹고 나왔고요. 아이고, 배부르네요. 지금 시간은 1시고요. 밥 먹으면서도 콜을 잡으려고 틀어놓긴 했는데 뭐 뜬 게 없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1시 44분이고요. 드디어 첫 콜을 잡았습니다. 와, 상차지까지는 10km고요. 얼른 넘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아우, 근데 요즘 날이 점점 더워지는 것 같아서 큰일이에요. 겨울에는 시동 끄고 있어도 꽁꽁 싸매고 침낭 안에 들어가 있으면은 버틸만 했는데, 이거 뭐 더워지면은 이거 뭐 시동을 끄고 있어도 덥고 습하기라도 하면 그럴 때는 진짜 힘든데 말이죠. 네, 이제 상차지에 왔고요. 높이짐이라서 망부터 쳤는데 망도 안 쳐지네요. 가벼운 짐이라 요 정도만 결박하고 갑니다. 근데 지금 막 충북 음성에서 청주 오창으로 가는 물건을 실었고요. 지금 시간이 2시 11분인데 도착하면 3시쯤 될 것 같습니다. 물건 내리고 나면 바로 복귀짐 잡아야 될 것 같네요. 그죠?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네, 이제 하차지에 다 왔고요. 확실히 가까우니까 금방 내리는군요. 이게 탕바리의 매력 아닐까요? 일이 없어서 그렇지. 일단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고요. 굴다리 밑으로 피신을 했습니다. 날이 더워가지고 아우, 바람도 불고 시원하네요. 이제 한 것도 없지만 복귀짐을 잡아봐야 되겠습니다. 콜을 잡았는데요. 복귀짐이라 단가가 좀 빠지긴 한데 어지간하면 갈라 그랬단 말이죠. 집 근처라서. 근데 제품이 현무암이길래 수상해가지고 중량 몇 톤 나오냐니까 1.3톤이래나? 근데 이게 한 팔레트란 말이죠. 그래서 그냥 뺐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 6분이고요.
아직 복귀짐을 못 잡았습니다. 잡을 수 있을까요? 이게 일이 없으면 가장 큰 문제는 돈을 많이 못 번다, 이런 점도 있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배터리가 <laughs> 콜 잡으면서 휴대폰을 하는데 이제 배터리가 없으면은요 휴대폰도 못해요. <laughs> 그러면은 진짜 할 게 없어집니다. 차에 보조 배터리도 하나 있긴 한데 요즘에 이 영상 찍는 카메라 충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보조 배터리를 충전을 잘 못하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저 오른쪽에 있는 거 저거는 그 구멍이 하나짜리라 두 개짜리로 바꿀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보조 배터리 충전하고 하나는 카메라 충전하고. 지금 여기 위치가 청주인데요. 그래도 음성이나 충주 가는 거 하나는 주겠죠? 하나도 없을 것 같진 않은데 하나는 주겠죠. 지금 설정은 원콜은 충북 하차지를 충북 전체로 해놨습니다. 하차 일자는 오늘 내일 전체로 해놨고요. 24시 어플에는 하차지를 충주랑 음성으로만 해놨고요. 하차 일자는 오늘 내일 전체로 해놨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17분이고요. 이렇게 또 1시간이 지나버렸네요. 짜잔! 지금 시간은 5시 반이고요. 여태 콜을 못 잡아가지고 그냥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내비를 슬쩍 찍어봤는데요. 집까지는 65km 1시간 거리네요. 진짜 콜 못 잡을 줄은 몰랐는데 충북이 쉽지 않아요. 아이고, 이제 집으로 출발을 했고요. 제가 중장거리만 다니고 원래 탕바리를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특히 충북에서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평소에 궁금했던 게 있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이건 아닌 것 같네요. 예전에 몇 달 전에 서울에서 하루 탕바리 한번 해보자, 서울은 어떨까 싶어가지고 하루 해본 적이 있거든요. 와, 근데 서울은 콜이 많기는 많아요. 근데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진짜 말도 안 되게 막혀가지고 아, 여기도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충북은 차는 안 막혀요. 안 막힌다기보다는 차가 없어요. <laughs> 퇴근 시간대 청주 시내 요런 데는 좀 막히긴 한데 일단 그 외 지역에는 차가 많이 없는데요. 콜도 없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앞에 사장님은 짐을 싣고 가시네요. 부럽네요. 저거 어디서 잡았지? 아이고, 청주로 들어가는 차선이 왼쪽인데 왼쪽은 많이 막히는데 빠져나가는 차선은 안 막히네요. 근데 요즘은 겨울도 끝나고요. 바깥이 초록초록한 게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정말.
아유, 이제 집에 다 가고요. 근데 확실히 해도 좀 길어지긴 했네요. 6시 반인데 밝네. 근데 오는 길에 풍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힐링되는 느낌? 그런 느낌도 조금 받고 해서 기분이 나름 좀 괜찮았습니다. 제가 운전 중에 창밖에 풍경이 초록초록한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걸 보면은 뭔가 좀 기분이 좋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 귀찮아서 꼼짝도 하기 싫으니까 집 들어가기 전에 운행일지를 쓰고 가야 되겠습니다. 원래 제가 항상 집 가기 전 마지막 휴게소 들려가지고 쓰고 가는 편이긴 한데요. 오늘은 쓸 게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차에서 쓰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저는 지금 막 집에 도착했고요. 오늘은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침에도 차에서 계속 누워있고 오후에도 점심 먹고 차에서 계속 누워있다가 낮잠 자고 드라이브하고 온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오늘 정산을 하면요. 기름은 그래도 한 2만원 정도 썼습니다. 그리고 밥값으로 9,000원 썼고요. 매출은 4만원, 지출 한 3만원 빼면 10,000원. 그래도 한 10,000원은 벌었네요. 이제 두 번 다시 충북에서 탕바리는 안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시간은 7시고요. PC방에 편집을 하러 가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이 피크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중심 상업지구 온 김에 배민을 한번 켜봤습니다. 사실 전에도 몇 번 켜보긴 했는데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온 김에 혹시 몰라서 한번 더 켜봤는데 그래도 아직은 충분히 피크 시간인데 딱히 뜨는 건 없네요. 있으면 한두 개라도 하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잠깐 기다려봤는데 배달도 콜이 없네요. 그냥 편집이나 해야 되겠습니다.